하나, 둘.
어, 이거 유튜브인데? <laughs>
연속으로 찍어.
아, 왜?
네, 저 눈에 해봐요.
왜 아빠한테 다 했어.
아, 뿌려. 저 한번 해볼래요. 저요? 일로 와요.
시원하지? 더, 더 뿌려줄까?
뭐야?
오, 귀여워.
찍어주세요.
자, 귀염둥이들.
선생님, 고양이 해줘? 야, 시원하게 해줘? 어. 머리에? 아니? 어.
자, 달리기. 이 학년.
여기 머리에 시원하게 해줘. 안 뜨거.
너, 야, 너 꿈이 뭐야, 앞으로?
이거 옛날
어?
네?
뭐야, 꿈이? 어?
네?
꿈이 뭐야?
과학자요. 아, 태권도 선수.
과학자야? 음. 태권도 앞차기 한번 보여줘.
네?
앞차기. 앞차기.
뭐라는 거예요?
어, 어이. 오우, 좋은데? 옆차기.
아유. 아, 여짝이.
옆차기. 돌려차기. 어, 그렇게 하는 거야? 뒤후리기.
지우개기 안 배웠어요.
돌려차기, 뒤 돌려차기.
아, 그거 안 배웠어요.
안 배웠어?
이게 친구다. 이게
<laughs> 그래?
저요.
아, 앞차기.
저희 꿈은 가수입니다.
가수 좋아, 가수. 노래 한 곡 그럼.
나.
네, 노래 한 곡, 한마디. 하고 싶은 노래. 뭐가 있을까요?
어, 이거만큼만 하면 돼. 할게. 내가 말해 나와 되게.
<laughs> 어.
그냥 저 다 해줄게요.
오. 자, 뭔가 보여준, 뭔가 보여주는구나. 음.
뭐야, 안 돼, 이게.
잘했어. 백 점.
야, 왜 타? 이 자전거 타볼래.
달리기를 아이들이 무척 좋아합니다.
이겨요.
어?
야, 못쓰면 이겨요.
이겨? 달리기 잘하면 달리기 선수도 돼. 그렇지? 달리기 잘하면 손흥민처럼.